2025년 3월 7일 금요일 돈다방미스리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돈다방 미쓰리를 방송하면서 시황에 대한 이야기를 주로 합니다만 매매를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사실 뭐 코스피가 얼만큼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저에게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저는 그냥 한 2300에서 한 2500, 뭐 조금 힘들겠지만 그래도 한 2600 정도 돼서 진짜 개인 투자자분들이, 일반 투자자분들이 어머 미쓰리는 뭐 저런 종목도 매매해? 뭐 이런 그런 종목들 개별 종목을 매매하는 스타일인데, 그래도 돈다방 미쓰리에서 종목 얘기도 할 수 없고 업종 얘기도 할 수 없고 그러다 보니 뉴욕 증시 시황을 얘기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 또 코스피에 대한 그 밴드를 이야기하게 되는데, 얼마 전에 어떤 청취자님께서 에피소드 댓글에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질문 내용이 뭐였냐면 미쓰리 2025년 코스피 하단을 얼마까지 예상하느냐 이런 질문이었는데, 아마 그 질문을 해주신 이유가 작년에 미쓰리가 너무 코스피 하단을 기똥차게 그냥 장중에 2400 깰 수 있다고, 한 방에 갈 수 있다고, 막 장중에 그냥 100포인트 이상 빠질 수 있다고 그 얘기를 했는데 그 다음날 코스피가 막 200포인트 막 넘게 빠지고 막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자, 미쓰리 올해도 한번 신발 한번 살려봐 이런 의미로 저에게 그런 질문을 해주셨을 것 같습니다. 근데 재미있는 사실은요. 제가 한 3, 4년? 2, 3년 전부터 개인 투자자들이 매매하기 굉장히 좀 까다로운 장이 온다라는 이야기를 방송에서 종종 해드렸습니다. 야, 미쓰리 넌 뭐 이렇게 잘났다고 그따위 얘기를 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얘기하는 의미는 뭐냐면 3000포인트 이상에서 주식 사신 분들 진짜 그때는요. 그냥 사면 그 다음날 돈 버는 거잖아요. 근데 그때 주식으로 좀 나 어디 가서 주식한다라고 주름을 잡던 분들이 다시 주식시장이 빠지고 막 2500, 2400 이렇게 됐을 때는 완전 멘붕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분들, 그러니까 유동성 장세 그런 분위기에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코스피 당분간 3000 어려운 포인트 속에서 뭐 한 2400, 2500 그때 매매하기 되게 까다로운 장이다. 유동성 장이 아니라 어찌 보면 세력들이 종목 가지고 장난질할 수 있는 그런 장이다라는 의미로 전해드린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년 같은 경우에 제가 3000포인트 당분간 어렵고요. 그다음에 뭐 코스피 하단 얘기했고 상단 얘기하면서 미쓰리가 좋아하는 코스피 지수는요, 뭐 2400에서 500, 뭐 좀 부담스럽지만 600 정도까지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올해는 지금 이제 오늘 3월 7일이니까 조만간 3월 중순에 돌입하는데도 불구하고 코스피 밴드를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못합니다. 단지 제가 최근 들어 여러분들께 자주 전해드렸던 메시지가 뭐냐면, 올해는 굉장히 매매하기 힘든 장이다. 자, 일단 코스피 코스닥이 막 따로 움직입니다. 오늘 같은 장이죠. 어제 같은 장이었습니다. 어제 막 코스닥 1% 넘게 하락하고 코스피 올라가고 막 지랄 발광하는 장. 그리고 종목들도요, 굉장히 까다롭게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코스피 밴드를 얘기할 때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이 뭐 나름대로 어떤 공학 정신을 가지고 차트를 분석해서 보조 지표를 놓고 대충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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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는 그런 숫자가 아니라, 제가 보고 있는 거는 제가 보고 있는 나름의 그런 지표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물론 저는 지표 수치를 믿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저는 거래량을 더 신뢰하는 사람이긴 합니다만, 그런데 올해는요, 그런 코스피 그 예상이 별로 의미 없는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은 느낌이라는 거죠. 뭐 그렇다고 미쓰리 그러면 2000포인트 깨지는 거야 그런 건 아닌데, 예를 들면 지금 3월이니까 뭐 남은 한 9개월 안에 뭐 진짜 예를 들면은 뭐 코로나 같은 게 또 이상하게 막 또 생겨날 수도 있는 거고 자연재해가 생겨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랬을 때 지난번 코로나 때처럼 2000포인트 훅 갔다가 뭐 다시 회복할 수도 있고, 그리고 뭐 3000포인트 훅 찍고 다시 내려올 수도 있고, 여하튼 올해는요 코스피 밴드가 그려지지가 않습니다. 굉장한 변동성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하고 여긴 굉장히 많은 변수가 있기 때문이거든요. 제가 최근 방송에서 뭐 미국 경제지표가 작년 10월 달부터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어떤 녀석은 미국 경제가 좋아 보이는 것처럼 보이고 어떤 경제지표는 미국 경제가 안 좋은 것처럼 보이고, 거기에다가 미국 대선도 있었고 막 여러 가지 관세 전쟁도 있었고 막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특히 지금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에 넥스트레이드라는 그 대체 거래소가 생기면서 약간 거래가 분산되고 이런 상황 속에서 개별 종목을 매매하는 저로서는 사실 지금 굉장히 예민해져 있습니다. 얘네들이 도대체 판을 어떻게 굴릴까? 제가 넥스트레이드 매매하는 분들 좀 조심하라고 얘기를 하죠. 변동성 굉장히 큽니다. 그 변동성이 큰 이유가 뭐냐면 내가 업무 중이어서 내가 주식으로 돈을 못 버는 거지. 내가 퇴근한 다음에 컴퓨터 한 대 앉아 있어봐. 나 전업 투자자 저리 가라고 나 돈 잘 벌 수 있어. 이런 그 뜬금포 같은 기대감을 가지고 매매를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넥스트레이드 종목의 매수세가 몰리게 되고 종목들이 10개밖에 안 되니까 그러니까 종목들이 막 활발하게 이 등락폭이 정규 시장보다 굉장히 폭이 넓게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종목들이 확대되고 그러면 지금 나타나는 넥스트레이드의 어떤 그런 그 등락폭이 더 많아지겠죠. 그런 종목들이. 그래서 올해는 코스피가 뭐 얼만큼 갈 겁니다. 뭐 어디는 못 갈 겁니다. 뭐 그런 밴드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기 좀 어려울 것 같고, 굉장히 하여튼 지랄 발광하는, 지랄 발광도 그냥 같이 지랄 발광하는 게 아니라 코스피와 코스닥 따로 지랄 발광하고, 뉴욕 증시는 뉴욕 증시대로, 대한민국 증시는 대한민국 증시대로, 정규장 시간 내 움직이는 정규장 시간 내 움직이는 종목들대로, 아니면 3시 반부터 8시까지 거래되는 그 거래에서는 또 그 거래대로 아마 굉장히 그 변동성이 큰 장세가 펼쳐질 것 같고요. 제가 한 가지 좀 주목하고 있는 부분은 옛날에는요, 주식 투자 아니면 부동산 이렇게 투자할 수 있는 상품들이 별로 없었잖아요. 그런데 요즘에는 워낙 뭐 비트코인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금융 상품도 ETF부터 시작해서 너무 다양한 상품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문제가 돈의 몰림 현상이 줄어들고 돈이 자꾸 분산됩니다. 그런 상태에서 금값 올랐죠. 막 비트코인 올라가다 요즘 내려갑니다. 뭔가 자산시장의 거품이 좀 깨지고, 그러니까 꺼지고 있는 듯한 느낌을 굉장히 강하게 받습니다. 이게 어떤 느낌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이게 뭐 어떤 악재가 나올래나? 근데 악재가 나온다고 생각하기에는 너무 의도적인 지금 그 자산시장의 거품이 빠지는 모습이 나타나는 거고, 하여튼 올해 저도 뭐 매매면 매매 아니면 시황이면 시황 굉장히 예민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작년에도 주식시장이 개인 투자자들 매매하시기에는 좀 까다로운 장입니다라는 얘기를 해드렸습니다만, 올해는 종목뿐만 아니라 시황, 뭐 다른 어떤 그 모든 이슈들, 뭐 어떤 뭐 상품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여러분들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막 정신없이 막 여러분들을 막 흔들어 놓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게 어떤 특정한 호재든 혹은 악재든 그런 것들이 나와서 흔들지 아니면 그런 게 없는 상태에서 그냥 시장이 흔들릴지는 계속 관찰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하튼 미쓰리 올해 코스피 하단을 얼마까지 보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제가 올해는 그 밴드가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라는 답변을 드리는 게 저의 솔직한 대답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돈다방 미쓰리는 3월 6일 목요일 뉴욕 증시 마감 현황을 전해드릴 텐데, 뉴욕 증시 미쓰리 예상대로 2월 달까지 쭉 버티다가 2월 하순에 방향을 잡긴 잡았는데 방향을 아래로 잡았고요. 한 이틀 빠지고 반등하고 그리고 또 하락하는데 장중에 플러스로 시작했다 마이너스로 끝났다 난리 브루스를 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코스피, 코스닥 모두 마이너스에 있지만 이 등락에 대한 움직임이 오히려 종목들보다 더 활발하게 지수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게 그닥 그렇게 좋은 분위기는 아니거든요. 근데 확실한 거는 2월 중순까지 계속 버티다가 시장이 이제 방향성을 잡은 것 같고, 그 방향성을 잡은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오래 움직일지 이제 그 기초판을 까는 시간이 이제 전개가 될 텐데, 하여튼 면밀히 체크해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그만큼 지금 굉장히 예민하고요. 예민한 상태에다가 또 뜬금없이 또 대체거래소 만들어 놓고 하다 보니까 조금 까다롭습니다. 자, 3월 6일 목요일 뉴욕 증시 3대 지수 하락 마감했습니다. 이틀 오르고, 이틀 내리고 하루 반등하고 또 다시 내리고, 그리고 내리는 폭이 2월 중순까지는요. 여러분 기억나시죠? 뭐 다우지수가 0.48% 상승했어요. 뭐 나스닥이 0.51% 하락했어요. 이런 식으로 1% 미만대, 뭐 0.23, 0.45, 많아봤자 0.78% 내에서 움직였다면 최근 미국 주식시장은요, 1%대, 2%대에서 변동성을 크게 보입니다. 장중에 마이너스로 시작했다, 플러스로 갔다, 마이너스로 갔다, 꼭 거꾸로 움직이기도 하고 굉장히 매매하기 까다로운 장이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자, 캐나다와 멕시코산에 대한 관세를 유예하기로 했다. 그런데 여전히 뉴욕 증시는 불안해한다. 트럼프의 관세 정책을 둘러싼 불확실성 때문에 이렇게 캐나다와 멕시코산에 대해서 관세를 유예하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뉴욕 증시가 맥을 못 치고 이렇게 하락했다.
이유는요? 트럼프 때문에, 트럼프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이라고. 그럴까요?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뉴욕 증시는요, 관세 때문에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주식이 가지고 있는 그 본성 같은 게 있거든요. 그게 뭐라고 했습니까? 이슈를 땡겨 쓴다. 그리고 오래 가지고 놀지 않는다. 금방 질려한다. 주식은 바람둥이처럼 한 이슈를 가지고 오랫동안 가지고 놀지 못하고 후다닥 갖고 놀다가 또 던지고 다른 이슈를 또 미리 땡겨 쓰고. 그래서 지금 뉴욕 증시는요, 스태그플레이션 혹은 금리 인하를 기다리는 투자자들과 인플레이션을 걱정하고 있는 어떤 연준 위원들의 이 답답한 속내, 이런 것들이 증시에 막 뒤죽박죽 섞어찌개처럼 막 섞여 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마치 전문가들은요, 지금 여러분 뉴욕 증시가 하락하는 이유는요, 트럼프의 관세 정책 때문에 그 불확실성 때문에 빠지는 거예요 라고 하면서 마치 트럼프가 관세 전쟁을 철회한다든가 아니면 유예한다든가 하면 아무 일도 없을 것처럼 주식시장이 굉장히 정상일 것처럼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트럼프의 관세 전쟁에 대해서 제가 익히 앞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유예를 한 거지 아예 안 하겠다고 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트럼프가 지금 저렇게 저지랄을 하는 이유는 금리 인하를 위해서다. 금리 인하를 이끌어내기 위해서다. 라는 이야기를 앞에서 계속 해드렸습니다. 자, 미쓰리 이야기가 얼만큼 좀 맞아떨어지고 있는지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 텐데요. 일단 경제지표 먼저 보면 이날 발표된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전주 대비 2만 1,000명 감소해서 22만 1,000건이 됐습니다. 지난주에 좀 깜짝 많이 나왔죠. 그리고 챌린저 그레이 앤 크리스마스의 감원 보고서를 보면 지난 2월 달에 17만 2017명의 감원 계획이 발표가 됐는데 이 수치는 지난 2020년, 그러니까 코로나가 막 터지고 막 셧다운되고 그때 기록했던 26만 2649명의 감원 계획 이후 월간 감축 계획으로는 최대다. 이거는 미국 정부가 지금 막 구조조정 같은 거를 하고 있는 분위기에 맞물려서 뭐 그럴 수도 있는 거고요. 아직까지 저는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를 checking은 하지만 뭐 이 경제 지표가 주식시장을 막 뒤흔들 수 있을 만한 메인거리는 아니다. 자, 그리고 금리 결정 같은 경우는요. 필라델피아 연방은행 총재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실업률은 여전히 낮고 경제 성장도 지속되지만 이에 대한 위협이 존재한다. 그게 뭐다? 관세 전쟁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덧붙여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소비자와 기업 모두에게서 자신감이 사라지기 시작하고 있다. 자신감이 약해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소비자와 기업 모두에게서 자신감이 약해지기 시작했다. 필라델피아 연방은행 총재가 들이대는 근거는 2월 중순에 발표했던 뭐 소매 판매 혹은 뭐 소비자 신뢰 지수 이런 경제 지표들이 약간 둔화되는, 약간은 아니죠. 사실 좀 많이 둔화되고 있죠. 그런 모습들, 개인 소비 지출도 둔화되는 모습들, 이런 것들을 체크하는 거고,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계속 주장하는 이유, 바로 미국의 금리 수준입니다. 그리고 그 얘기는 어제 해드렸습니다. 지금 미국의 기준금리, 뭐 대출금리는 좀 더 높겠습니다만 이게 그렇게 높은 거야? 사실 뭐 그렇게 높은 거는 아닐 수 있어요. 문제는 이게 우리가 금융위기 때 그리고 코로나 때 초저금리를 가지고 놀던 사람이 지금 이 4%대 5%대 금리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시장은 여전히 기준금리 인하를 원하고 있고, 문제는 어쨌든 지금 물가 상승률이 계속 상승 추세를 만들면서 불안에 떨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저는 금리 인하를 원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진짜 금리가 높다라기보다는 우리는 이미 초저금리에 너무 길들여졌다. 그래서 지금의 기준금리, 지금의 금리 수준이 너무 높다. 그래서 힘들어한다. 그게 자꾸 시장이 금리 인하를 원한다라고 어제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는요. 올해 2회 금리 인하 예측에 틀린 것은 없다. 여전히 금리 인하 가능성 있다라고 뭔가 시장에다가 이제 희망 고문을 합니다. 그리고 애틀란타 연방은행 총재는요. 장 마감 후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경제에 엄청난 변화가 보이고 있는데 관세는 바로 가격을 상승시키는 요인이다라고 얘기합니다. 2025년 상반기 기준금리 동결 확률 13.1%로 전일 21.3%에서 낮아졌고요. 50bp 인하 확률이 오히려 전일 대비 상승했습니다. 자, 제가 트럼프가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지진 않을 것이다. 특히 관세 전쟁 같은 경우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트럼프가 엑셀을 막 밟아대는 이유는 금리 인하를 끌어내기 위함이다. 그래서 스태그플레이션 해버리면 금리를 인하할 수 없으니 경기 둔화와 and 그리고 인플레이션의 고착화라고 따로 국밥으로 분리시켜 놨는데, 이렇게 주식시장이 하락하면 인플레이션 이야기가 쑥 들어갑니다. 그러면 경기 둔화에 대한 것에 집중하고 인플레이션을 뚝 떼버릴 만큼 주식시장이 하락하면 당장 시장은 금리 인하라고 하게 되는 거고, 그럼 트럼프가 원하는 대로 금리를 인하하려고 하겠죠. 그러니까 저는 지금 진행되는 모든 분위기는 많은 전문가들은 관세 전쟁, 관세 전쟁 하지만 저는 오히려 이것은 금리 인하를 위한 것이요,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오프닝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올해 시장이요. 종목들도 그렇고 종목도 그렇고 코스피, 코스닥도 그렇고, 그러니까 지수도 그렇고 종목도 그렇고 만만치 않은 장이 진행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매매하시기 굉장히 어려우실 거다. 그리고 저는 제가 보고 있는 건 차트를 보는 게 아니라 그 종목들의 움직임을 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세력들이 꼼짝 달싹을 하지 않습니다. 가만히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이제 흔히 하는 말로 이제 꼬라지를 보고 있습니다. 니네가 어떻게 하는지 두고 보자. 그럼 이제 세력들이 이제 그림을 그려가죠. 근데 제가 아까 비트코인도 가격이 내려가고 뭐 금값도 뭐 요즘에 뭐 금이 고공행진하니 이런 얘기 안 하잖아요. 그리고 어제 방송에선가요 말씀드렸죠. 미국 국민들이 뭐 주식에서 발을 뺀다 뭐 이런 얘기도 나왔습니다. 뭔가 자산 가격의 거품이 꺼지고 있습니다. 이제 약간 그때를 기다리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시장이 굉장히 좋은 말로는 버라이어티하게 돌아갈 거고, 나쁜 말로는 굉장히 좀 까탈스러운 움직임을 보일 겁니다. 아마 이번 주 모습보다 더 현란할 수 있어요. 코스피, 코스닥 따로 움직이고 코스닥도 장중에 지 혼자 움직이고 막 코스피는 올라가는데 코스닥 혼자서 막 1% 넘게 빠지고 막 그러니까 이런 움직임이 이번 주뿐만 아니라 어떤 재료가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 이렇게 움직일 가능성이 큽니다. 아무것도 없이 이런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또 어느 순간 또 좀 잠잠해질 때가 있고 또 어느 순간 이런 것에 익숙해질 때가 올 텐데 혹시 그 안에 어떤 뭐 재료가 혹시 나오는 게 있지 않나. 그래서 또 뭔가 시장을 또 뒤에 흔드는 그런 일이 생기지 않을까라고 저는 지금 계속 체크를 하고 있는 거죠. 아, 까다롭습니다. 네, 주식시장이 상당히 까다롭네요. 그리고 왜 지금 쓸데없이 넥스트레이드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지금 이 복잡, 그것도 원래는요, 주식시장이 좋을 때 생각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변에 다 주식한다고 하는 분들 많았을 때 이렇게 거래량 느니까 한번 경쟁 붙어가지고 한번 나눠 먹게 할까 뭐 이랬는데 지금 거래량도 없고 주식시장도 어렵고 특히 개별 종목 거래량도 없는 녀석을 갖다 또 그 거래소를 또 반으로 쪼개고 이 지랄들을 하고 있어서 당분간 굉장히 저는 약간 예민 모드로 갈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8시까지 모니터 앞에 앉아 있거든요. 허리가 나갈 것 같아요, 진짜. 너무 힘들어서. 근데 물론 나중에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이 시간외에서, 그러니까 시간외가 아니죠. 8시까지 매매하는 종목이 된다면 또 그땐 제가 직접 매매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은 제가 매매는 하진 않지만 계속 째리는 거죠. 아, 어떻게 판이 굴러가는구나. 그러다 보니까 체력이 많이 고갈되네요. <laughs> 예, 여러분들의 좋아요, 댓글 많이 필요합니다. 자, 오늘 돈다방미스리 3월 6일 목요일 뉴욕 증시 마감 현황 짚어봤고요. 시장 굉장히 여러분 까다롭습니다. 그거 명심하시고요. 여러분들 듣보잡이라고 하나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여기가 잘 될 것 같으면 또 보따리 싸가지고 일로 가고 저기가 잘 될 것 같으면 또 보따리 싸고 글로 가고 그러면 밥도 죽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아, 저기가 올라가겠구나 그러고 막 손절하고 막 따라가고 그러다 큰일 나니까 여러분 매매 굉장히 신중하셔야 될 때다. 예, 그렇게 전해드리면서 저는 3월 7일 금요일 뉴욕 증시 마감 현황은 3월 8일 토요일 더 깔끔하고 잘 정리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내일 방송에서 뵐게요. 고맙습니다.